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부자 중 한 명이자 마이크로소프트의 공동 창업자. 하지만 그는 그저 컴퓨터 천재가 아니었습니다. 세상을 바꾼 빌 게이츠의 인생 이야기, 지금 시작합니다. 청소년 시절 1955년 미국 시애틀에서 태어난 빌 게이츠. 13살 때부터 컴퓨터에 푹 빠졌습니다. 친구인 폴 앨런과 함께 컴퓨터 실습실에서 밤을 새우는 게 일상이었죠. 이때부터 소프트웨어로 세상을 바꾸겠다는 꿈을 품기 시작했습니다. 하버드와 마이크로소프트. 그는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했지만 2년 만에 자퇴합니다. 왜냐고요? 1975년 폴 앨런과 함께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했기 때문입니다. 당시 그는 20살도 안 된 대학생이었습니다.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준비된 기회를 잡은 것이죠. 윈도우와 세계 1위. 1980년대 IBM의 운영체제를 제공하면서 마이크로소프트는 본격적으로 성장합니다. 그리고 1985년 윈도우를 출시하며 컴퓨터 대중화를 이끕니다. 90년대 빌 게이츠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됩니다. 비판과 반성. 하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독점 논란도 있었습니다. 미국 정부의 반독점 소송까지 이어졌고 그는 CEO 자리에서 물러나며 경영에서 한 발 물러나게 됩니다. 그 경험은 그에게 큰 변화를 줍니다. 자선가로의 전환. 빌 게이츠는 이후 자신의 재산 대부분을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을 통해 사회에 환원합니다. 전염병 퇴치, 기후 변화 대응, 빈곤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섰죠. 그는 말합니다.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벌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의미 있게 썼느냐이다. 빌 게이츠는 단순한 IT 부자가 아닙니다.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통해 성장하며 결국 세상을 바꾸는 데 인생을 바친 사람입니다. 우리도 오늘 하루 작지만 의미 있는 도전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인사이트블루였습니다.